공방을 빚었던 여수도시공사가 행자부 권고에 따라 출범 구 년 만에 관리공단으로 전환됐습니다.
앞으로는 대행 사업만 가능한데요. 그래서 출범 당시 현물 출자를 받은 돌산 회타운 토지는 여수시에 반환됐습니다.
박민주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시의회는 지난주 제백칠십육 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여수시 도시공사의 공단 전환을 의결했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 여수 세계박람회를 앞두고 출범한 도시공사는 앞으로 이 본부 사 팀 일 사업소로 재편되고 수익사업 대신 대행사업만 운영이 가능합니다. 기존 청소 대행 외에도 공영주차장과 자연휴양림, 망마 국민체육센터 대행사업이 확대됩니다. 도시공사 출범 당시 수익사업으로 현물 출자된 돌산 회타운 재산은 여수시로 반환됐습니다.
여수시에서 업무를 위탁받아서 관리 업무만, 업무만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물 출자받았던 돌산 회타운은 이미 의회 의결을 거쳐서 시에 반환 조치를 했습니다.
공단 전환은 지난 이천십 년 청산을 권고했던 행자부가 지난달 청산 대신 공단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재공고하면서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공단의 임직원 인사 승인이나 추가 사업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의견에 따라 후속 조례안은 보류됐습니다.
우리 의회에는 그런 사업까지도 공공대행을 시킬 수 있는 어떤 검토가 필요하고 시일이 필요하다. 이래서 이번 조례안이 보류가 된 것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 출범해 운영 구 년 만에 명패를 바꿔 달게 된 여수시 도시공사. 보다 내실 있는 공단으로 자리매김될 수 있을지가 앞으로 관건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주입니다.